파일 편집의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는 기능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활성화되어 있는 화면의 탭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Copy Full Path가 있는데요. 얘를 선택하시면 현재 경로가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 메모장을 띄운 다음에 Ctrl V로 붙여넣기 하면 클립보드에 복사된 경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ename 기능은 문자를 치환하는 기능입니다. 해당하는 단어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Rename을 선택하시면 Rename 창이 뜨고요. 여기에 변경하고자 하는 글씨를 집어넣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숫자 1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범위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 전체에서 변경하고자 할 때 또는 현재 서비스에서 아니면 열려져 있는 화면에서 범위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주석 처리되어 있는 곳까지 확인하고 싶다. 커멘트, 일반 문자열까지 탐색할 때 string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Rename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rename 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함수가 다른 화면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참조하고 싶을 때는 Find Reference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함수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Find Reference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사용되는 목록들이 출력이 되고요. 이 중에 제가 보고자 하는 화면을 더블 클릭하시면 화면이 열리면서 함수로 포커스가 이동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빈도수가 높은 함수들은 공통 함수로 만들어 놓고 화면에서 include에서 포함해 사용하는데요. 자, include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Include라고 치고 한 칸 띄고 인용 문자 입력하면 사용 가능한 라이브러리 함수들이 보이고요. 여기서 선택하시면 바로 문장이 완성됩니다. Include 되어 있는 파일을 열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버튼 여신 다음에 Open Include File 선택하시면 라이브러리 함수가 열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라이브러리에 있는 함수들을 갖다 쓰실 수 있는데요. 이 함수가 어디에 선언되어 있는지 오른쪽 버튼 눌러서 Go to Declaration을 선택하시면 선택되어 있는 함수가 열리고 그 함수의 포커스가 이동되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작업을 하게 되면 인식하기 좋게 들여쓰기가 잘 되어 있는데요. 가끔 들여쓰기가 잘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럴 때는 블럭을 지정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Auto Indent를 이용하시면 들여쓰기가 자동으로 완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블럭을 주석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석 처리할 부분을 블럭을 지정하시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슬래시를 누르면 주석 처리가 됩니다. 해제하는 방법은요. 마찬가지로 블럭 지정하시고 Alt 키 누르고 슬래시 누르면 주석이 해제가 됩니다. 오픈되어 있는 화면에 폴더를 열고 싶을 때는 탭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Open Containing Folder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폴더가 열립니다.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익스플로러에서 프로젝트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Open Containing Folder를 선택하시면 프로젝트의 폴더가 열리고요. 서비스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Open Service Folder를 누르시면 서비스의 폴더가 오픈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